안녕하세요. 평등한 무대, 기울어진 무대를 바로 세우는 사람들 두 번째 시간 진행을 맡은 김일중입니다. 지난 1부에서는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공연 예술계의 기울어진 무대의 현실, 또 성인지 감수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요. 오늘은 단순히 문제를 인식하는 것을 넘어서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통해서 어떻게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귀한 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명쾌한 통찰을 주신 우리 이산 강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산입니다.
그리고 공연 현장에서 가장 가까이 또 고군분투하시는 우리 두 패널분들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연극연출가 이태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병조입니다.
정말 오늘 솔직하고 진솔한 이야기 많이 들려주시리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무대의 증언, 오브제 토크입니다. 자, 이 코너는요, 우리 패널분들이 직접 가져오신 오브제를 통해서 공연 현장에서 겪으셨던 다양한 경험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요. 이 평범한 물건 속에 숨겨져 있는 특별한 이야기, 정말 어떤 것들이 숨겨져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먼저 김병조님, 어떤 오브제를 좀 준비해 주셨나요?
저는 오늘 이 수첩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저 수첩이군요.
무대 스텝이나 제작 파트에서 일하면서 이 중요한 현장 지시나 일정을 항상 저는 기록하게 되는데요. 이 수첩에는 단순한 지시 말고도 현장에서 알지 못하는 채 일어나는 불균형의 기록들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여성 스태프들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경험을 쌓고 싶어도 기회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고, 무대의 중요한 설치나 철거처럼 힘을 요구하는 작업에는 여전히 남자 스텝 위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바로 불균형인데, 반대로 남성인 저 역시 힘쓰는 일, 굳은 일에 대한 특정 성별의 책임감? 이런 걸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불균형이 존재하더라고요. 어찌 보면 이 수첩은 보이지 않는 성적 고정관념의 체크리스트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게 이 수첩은 보이지 않는 차별이 담긴 어떠한 상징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김병조님의 수첩에는 성별 분업이라는 이 낡은 공식이 아직도 현장에 남아있다라는 현실이 담겨 있는 거군요. 자, 이태양님은 무대 스태프분들의 이런 고충, 현장에서 좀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저는 성차별적인 거나 수직적인 관계를 피하고 싶어서 혼자 독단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스타일인데요. 예전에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제가 몸을 쓰는 일이나 기술적인 것들은 이제 남자분들이 주로 맡아서 하시고, 기획이나 홍보는 이제 여자분들이 주로 맡아서 하셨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두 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이 현장 속에서 보이지 않는 차별 얼마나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지 좀 실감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이태양님께서 가져오신 오브제에는 현장 경험 어떻게 담겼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맥주 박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공연이 이제 맥주가 주로 나오는, 그리고 맥주를 또 관객들과 나눠 마시는 공연이다 보니까 몇 달에 한 번씩 한 트럭씩 협찬을 받고 있어요.
오, 네.
또 저희 공연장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4층인데 그걸 혼자 나르기가 좀 어려워서 이제 배우들과 다 같이 나르곤 하는데요. 책임감이 좀 투철한 남자 배우들이 특히 더 이걸 더 날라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저는 그럴 때마다 아니, 이것은 내 일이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라고 하며 다 같이 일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저희 극단에서는 이렇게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역할을 할 일을 나누지 않고 그들 특성이나 잘하는 능력에 맞춰서 일을 서로 나눠서 하곤 하는데요. 예를 들어 글씨를 좀 예쁘게 써야 하고 좀 꼼꼼하게 예쁘게 꾸며야 한다라는 일이 있으면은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배우가, 그 다음에 전구를 매일매일 교체해야 하는 씬이 있는데 키가 큰 배우가 또 해주기도 하고, 화장실 청소나 쓰레기 버리는 것 같은 것은 이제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처음에는 좀 많이 불편해 했던 것들 같아요. 근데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이제 서로의 능력이나 한계를 이해하는 과정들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성별에 따라서 우리가 일을 굳이 나누지 말자라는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군요.
네.
오.
저는 이제 무용 파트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들을 정말 많이 보거든요. 이제 무대 공연에서 전체 진행을 하다 보면 시간이 촉박할수록 이게 효율적이라는 이유로 성별에 따라 일을 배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규모가 있는 공연들 같은 경우에 이제 출연진을 제외하고 스태프 수만 해도 뭐 20명 정도 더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8대 2 정도로 성별이 나뉘어요. 남자가 8, 여자가 2 정도. 근데 구성할 때 세트나 장치 세팅 같은 거는 이제 힘을 써야 되니까 남자들한테 주로 배분을 하고 의상 정리나 이제 뭐 티켓 관리, 스태프들 식사 준비 같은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여자 스태프들한테 배분을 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이게 또 안전에 관련이 된 일이고 또 일의 속도가 있어야 되니까 어떤 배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여성 스태프들에겐 아, 우리는 좀 이렇게 메인 일 외에 어떤 보조적인 일들을 하는 파트인가? 이런 어떤 생각을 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성별 고정관념에 따른 일의 배분이 오히려 저희 팀의 역량을 낮추고 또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도 있었던 그런 것이었죠.
강사님 어떻습니까? 이 오브제 토크를 보시고 현장에서 좀 반영할 수 있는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두 분께서 현장의 숨은 문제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오브제를 가져와 주셨어요. 이 오브제들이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어떤 성평등을 향한 실천을 좀 기록하는 의미를 가진 상징이 된 것 같습니다. 그 김병조님의 수첩이 문제를 인식하고 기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요. 또 이태양님의 맥주 박스가 이렇게 반복되는 실천을 통해서 어떻게 문화가 개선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에서 배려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차별은 겉으로는 아무도 불편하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자기 효능감이나 현장 만족도를 좀 떨어뜨리는데요. 이게 또 사소한 관행처럼 보이기 쉽고 또 모두가 맡은 일을 잘해내야 된다라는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제기하기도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문제를 눈에 보이게 기록하고 공유를 하고 또 성별과 관계없이 역할 배분을 실천해보고 반복적으로 이것을 점검하고 피드백하고 이런 세 가지 것들이 현장 내 성인지 감수성 문화를 만드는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오브제에 담겨져 있는 숨겨진 이야기, 저희에게 깊은 깨달음을 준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더욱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코너, 위험 감지기, 긴급 레드카드, 옐로우 카드입니다. 이 현장에서 자주 일어나는 상황을 사연으로 들어보시고요. 심각한 문제라면 레드카드, 또 개선이 필요하다 하시면 옐로우 카드로 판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사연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최근 진행한 작품 관련 회식 자리에서 한 여성 배우가 극단 대표에게 사적인 만남을 강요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대표는 친분을 쌓아야 앞으로 더 좋은 역할도 받을 수 있다 라는 말을 하면서 거절이 어려운 분위기를 만들었죠. 배우는 당황과 압박 속에서 쉽게 거절하지 못했고 많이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동료로서 배우를 보호해야 하는 책임감과 도움을 주지 못했다는 현실적 한계 사이에서 고민하던 순간이었습니다. 자, 일단 강사님께서는 이 사연에 어떤 카드를 주시겠습니까?
네, 이 상황에는 레드카드를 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좋은 역할을 준다는 명분으로 사적 만남을 요구하는 것은 그 대표의 권력을 이용한 명백한 위계행위라고 볼 수 있거든요. 캐스팅을 결정할 수 있는 대표의 권력과 그 출연 기회가 절실한 배우의 상황을 이용해서 피해 배우한테 심리적 압박감을 가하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경우처럼 주변 분들이 이 상황을 알아도 자신에게 미칠 영향 또는 공연에 미칠 영향을 예상하기 때문에 쉽게 도움을 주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네요. 나한테까지 불똥이 튈까 봐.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이 사례는 가해자가 친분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피해자가 비교적 빠르게 아, 이것이 사적 만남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사례에서는 가해자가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일을 위한 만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해자는 사적 요구라는 것을 알기가 어렵고 느낀다고 해도 그것을 말하면서 거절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자리에 나간 다음에야 아, 사실은 일과 관련해서 상의할 것이 없구나, 이것이 이제 사적 만남 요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근데 저희의 공연 현장이 인맥에 의한 고용이 많아서 평판에 굉장히 민감하기도 하고 또 일하는 공간과 시간이 계속 바뀌기도 하는데요. 뭐 연습실이었다가 공연장이었다가 뭐 어떨 때는 임시적인 회의 공간으로 뭐 카페나 이런 곳들을 이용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업무상의 시간과 공간이 명확하지 않으니 이제 언제 어디에서 만나자라는 제안을 했을 때에 이것이 업무 외의 상황인지 아닌지 판단하기도 조금 어려운 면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는 이제 고용이나 업무를 이유로 한 사적 연락이나 만남을 판단하기도 어렵고 거절하기도 좀 어렵겠죠. 그래서 실제로 악용되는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캐스팅이나 뭐 미팅을 빌미로 사적인 만남을 요구하거나 뭐 업계 관계자들과 동석하는 술자리에 오라고 하거나 지역에 공연을 갔는데 보통 저희가 숙박시설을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회의를 하겠다고 이제 개인 방으로 부르거나 이런 사례들이 존재를 합니다. 또 이런 상황에서 성희롱이나 성폭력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해자가 이런 요구를 이제 업무상의 일로 포장할 뿐더러 거절했을 때는 일을 성실히 하지 않는다거나 태도에 문제가 있다거나 하는 핑계로 불이익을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피해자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문제를 제기하기가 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아, 그렇군요. 들어보니 정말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서 레드카드가 주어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이라면 피해 당사자나 또 주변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좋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즉각적으로 기록을 하는 것이에요. 가해자의 언행이 성희롱이라는 것을 주변에 좀 알려서 도움을 요청을 하거나 예술인 신문고에 신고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신고를 결정하는데 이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나중에라도 대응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하는 차원에서 기록을 해두면 좋습니다. 이 경우에 피해 배우분이 만남을 요구한 내용, 시점, 어디에서 어떤 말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대응을 결심했을 때에 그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변인이라면 피해자에게 지지한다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의 상황에 공감을 하고 나중에라도 주변인으로서의 진술이 필요하거나 대응에 있어서 어떤 도움을 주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내가 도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두면 피해자도 조금 더 강력한 대응을 고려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주변인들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조직에서는 이제 이런 성희롱 사건이 있었을 때 묵인하지 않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조사를 하고 또 그 결과에 따라서 가해자에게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재발방지 대책도 마련을 해야 하는데요. 이 사례의 경우에 이제 조사와 조치의 책임을 지는 대표가 저지른 일이어서 해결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술인 신문고에 신고를 해볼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이분의 계약 형태가 이제 근로계약에 가깝다면 고용노동부에 문의를 해서 신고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야, 그야말로 정말 명확하고 단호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는데 우리 이태양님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셨습니까?
이제 막 시작하는 뭐 젊은 연출가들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커리어를 쌓는 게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이런 제안을 거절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오늘 알려주신 매뉴얼이 이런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레드카드 사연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였습니다만 우리 강사님의 명쾌한 솔루션 덕분에 앞으로 현장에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명확한 지침을 얻게 된 것 같은데요. 공연 현장에서는 정말 이게 문제일까? 아닐까? 하고 헷갈리게 만드는 상황들도 종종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문제가 맞다 해도 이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이 대표적인 사례가 오디션이나 연습 과정에서 캐릭터를 구축한다는 이유로 배우의 사적인 내밀한 성적 경험들을 말하게 하는 경우입니다. 물론 이제 배우가 연기를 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연기에 참고할 수 있는데요. 어떤 성적인 경험이나 폭력 피해의 경험을 배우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말하도록 강요를 하거나 또 그 말한 내용을 동의를 구하지 않고 작품에 삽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신체 접촉인데요. 연습이나 공연 중에 미리 상의를 하지 않고 연습의 어떤 지도를 위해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성적 재현을 구현하기 위해서라든지 이런 이유로 미리 상의하지 않고 신체 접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이 상대방에게 굉장히 심리적 위축감이나 불쾌감을 불러일으키고요. 또 연기에 필요한 집중을 방해하게 됩니다. 즉흥 연기나 지도, 연습이라 하더라도 목적을 분명하게 상의하고 그 신체 접촉을 어느 정도 할 것인지 범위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만약에 연습 중에 리허설 중에 불쾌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지금 즉각적으로 대응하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잠깐 휴식만 요청을 하고 감정을 정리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저희의 공연 작업이 공동 작업이 많아서 시간 압박이 굉장히 큰데요. 하지만 문제 상황일수록 이제 성급한 해결보다는 차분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당사자뿐 아니라 프로덕션의 모두가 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동의와 존중이다. 애매하거나 불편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냥 빨리 넘어가려는 것보다는 차분히 정리를 하고 함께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태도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대학로에서 조연으로 무대에 올랐을 때 일입니다. 공연 준비 과정에서 한 선배 배우가 저에게 여배우는 무대 조명 받을 때 얼굴형이 살아야 한다 라든지 관객들이 보기엔 좀 더 갸름해야 멋있지 않겠냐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처음엔 가볍게 흘려들었는데 비슷한 말이 반복되다 보니 공연 내내 제 얼굴이나 체형만 신경 쓰게 되고 정작 연기에 집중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나중에 다른 후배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면서 무대에서는 결국 외모로 평가받는 느낌이 든다 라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정말 무대에서는 예술인들의 경우에 일상적으로 좀 듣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조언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이 듣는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말이거든요. 어떤 카드를 좀 들어주시겠습니까, 강사님?
네, 이 사례는 옐로우 카드를 드리겠습니다.
옐로 카드요.
네, 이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한 발언이 반복되면서 공연 현장의 분위기나 조직 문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것 같아요. 그냥 조언이나 농담이겠거니 하고 넘기다 보면 그 부정적인 효과가 좀 쌓이게 됩니다. 그 배우의 작품 해석이나 연기력보다는 배우의 외모만을 중시하는 문화가 이 사례뿐만이 아니더라도 사회 전반에 뿌리 깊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특히 여성 배우들은 여성에게 사회에서 요구하는 기준대로 외모를 가꾸는 게 중요하다라는 성별 고정관념이 있다 보니 학업이나 오디션 현장에서 아주 무례하게 외모에 대한 평가를 받거나 언론 기사나 댓글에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를 지적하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얼굴이나 체형은 저희가 연기를 연습해서 실력을 쌓는 것처럼 뭔가 노력을 해서 변화를 바로바로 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이 외모에 대한 사회적 압박을 느끼고 있는 와중에 성별 고정관념을 가지고 자신의 외모를 평가하는 선배의 발언을 계속 듣는다면 연기에 집중할 힘이 분산되거나 또는 무대에 섰을 때 이 관객도 나를 외모로 평가할지도 모른다라는 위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공연 현장의 다양성이나 창의성이 발전하기 어렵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요?
프로덕션을 포함한 전체 조직 차원에서 우리가 불필요한 외모 언급을 하지 말자라는 약속을 좀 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의나 리허설에서 이것을 서로 독려해서 지켜나가는 문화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발언에 불편함을 느꼈다면 이제 혼자 참고 애를 쓰기보다는 주변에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동료나 또는 이런 문제를 담당하는 사람이 팀에 있어서 그 사람과 얘기를 좀 나눌 수 있거나 아니면 외부의 상담 창구를 찾아서 공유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농담처럼 포장되는 언행이긴 하지만 이것이 차별의 효과를 지닌다는 것을 현장의 모두가 인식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주변에서 또는 이 발언을 들은 당사자가 가능하다면 그 자리에서 뭐 우리 작품은 외모보다는 연기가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발언으로 좀 분위기를 환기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명확한 솔루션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는 패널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볼 텐데요. 김병조님은 어떠셨습니까?
저희는 아무래도 보여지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남자라면 뭐 식스팩, 벌크업 이런 게 좀 있어야지, 또 남성다운 카리스마 있어야지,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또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기준을 강요받을 때마다 이제 뭐 연기나 뭐 이런 어떤 실질적인 실력으로 평가받는 게 아닌 다른 걸로 평가받는 기분이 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이제 후배들이 그런 상황을 겪는다면 뭐 연기와 태도가 제일 중요하다, 좀 이렇게 반드시 말을 좀 해주고 싶네요.
아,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이태양님은 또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네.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얼굴이 화끈거렸는데요. 사실 저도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생얼로 연습실에 오는 여배우에게 눈썹은 좀 그리고 와달라. 또 남자 배우에게는 좀 수염은 좀 깎고 와달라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또 여배우와 남자 배우가 키가 비슷한 경우에는 이렇게 남자 배우에게 조용히 깔창을 건넨 적도 있거든요. 당시에는 좀 자연스러운 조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 연기와 무관한 외모를 기준으로 한 발언이었고 이후로는 연기력과 관객을 대하는 무대 태도에 집중을 해서 외모에 관한 발언은 자제하는 연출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또 이태양님에게도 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사례들을 보니까요, 정말 단순히 연출이나 또 발언의 의도뿐 아니라 현장 전체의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작은 말 한마디, 또 행동 하나가 공연 전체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또 배우와 스태프의 경험에 깊이 각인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혹시 두 분 이 현장 실무자 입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조언이 있다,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그 서로 사전에 합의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확인하고 역할을 분배하는 기준을 명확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반복적으로 점검하고 피드백을 통해서 배우랑 스태프가 안전하고 공정한 환경이다라고 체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병주 대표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기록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또 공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상의 불편과 문제를 기록하고 또 회의에서 그걸 공유하면 다른 팀원들도 그걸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현장 문화 개선이 단기간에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 교육과 실천 점검을 반복하고 또 모든 구성원이 책임감을 가지고 참여할 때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너무 잘 아시다시피 한 사람의 의지만으로는 좀 어려운 면이 있고 모두가 함께 원칙과 기준을 공유하면 차별 없는 안전한 무대가 만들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평등한 무대 2부에서는요, 공연 현장의 생생한 숨겨진 이야기, 또 구체적인 문제 사례, 그리고 전문가의 명확한 해결책을 들어보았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이야기였지만 두 분의 솔직한 이야기도 잘 들었고요. 또 강사님의 깊이 있는 통찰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돌아보게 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기울어진 무대를 바로 세우기 위한 우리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다음 3부에서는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평등한 무대에 대한 비전과 또 구체적인 행동 약속들을 제시해 볼 예정입니다. 자, 다음 시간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